Super Ultimate Tour, the guy, and uh, I will give you the, the one six, but one five available? One five I will do. one thousand five hundred and I will decide to.
One five, one thousand five hundred and you will go?
Yeah.
Okay.
Really?
Yeah.
Okay. And then do you have a dugong watch?
Yeah.
I saw the leaflet, five thousand.
Oh yes.
Yeah, four thousand?
For five thousand.
four thousand.
I will call.
Ask him. 아.
Nag-inquire, dito ako sa office, nagdaan ako dito. May nag-inquire ng dugong kung pwede daw four K. How many people are you?
오, only one인데?
Isa lang daw.
Together, joiner okay.
Joiners daw.
Yeah, I'm looking for the joiner.
Joiners, four K.
How old is he? Hey.
Uh, a year old. One year old.
Oh, thank you.
Hey, you bless.
Bless.
Yeah, like this.
Ah.
Do this and yeah.
Okay.
Theo, Theo, bless.
Huh? He knows how to do?
Yes. Theo, bless.
Huh?
Theo, bless.
Ah, I see.
I like that. He will get your hand like.
Wow, smart. He's just one year old. Okay, here. 두 번 얘기했는데 천육백이 제일 싼 거라고 엄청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그냥 와가지고 천오백이면 가겠다 그랬더니 해주네요. 주공도 나 사천이면 가겠다 그랬더니 보스하고 얘기해보겠다고 한 다음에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모레는 아마 주공?
아침 여덟 시에 호텔로 픽업을 왔고요. 루알하티 공원에서 총인원 체크를 합니다. 오늘의 투어 인원은 총 이십 명이라고 하고요. 필리핀 가족 다섯 명, 한국인 한 명, 그리고 열네 명은 서양인들로 구성된 그룹입니다. 다행히 오늘 날씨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Hello, my name is Cleara. I will be your tour guide for this whole day tour at no our boat captain, the one that will keep our tour safe, Captain Sandy. Cap, Cap Sandy.
진짜 물 색깔 미쳤네요.
I jump here? Here?
카누를 미리 빌린 사람은 카누를 타고요. 투명한 것은 천오백 페소고 투명하지 않은 것은 천 페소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카누 없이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입술을 반겨주는 해파 의리. 트윈라군 관람 포인트의 첫 번째는 좁은 석회암 절벽으로 나뉘어 있는 두 개의 라군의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면서 수영을 하는 거죠. 맑고 푸른 물빛과 장엄한 바위 절벽이 어우러져 코론의 비밀 정원 같은 분위기를 줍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라군 간의 이동입니다. 사다리를 이용하거나 오, 이렇게 좁은 바위 틈을 수영으로 통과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 라군에서 일 라군으로 수영을 통해 절벽 아래를 통과해서 왔습니다. 깎아지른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 그리고 에메랄드빛 물색깔, 와우.
Thank you.
일 라군의 중앙은 수심 십오에서 이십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이번엔 사다리로 이 라군 이동해봅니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Medium here? Yes, thank you. 잘 놀았습니까?
팔을 개고 수영해봅니다. 수다를 따라해봅니다.
Ilang taon ka na? 아? Seven! 일곱 살인데 애기 다섯 살로밖에 안 보이는데 조금 해가지고. 아이고, 진주 팔러 왔어.
이 아이에게는 이것이 특별하지 않은 일상일 뿐, 하나라도 팔면 운수 좋은 날일 뿐입니다. 여기는 코론의 유일한 public beach로 입장료가 없습니다. 다른 해변은 개인들이 소유하고 있어 입장료를 내야 하는데 말이죠. 수심이 너무 낮아서 프리다이빙을 하긴 그러네요. 섬이 아담하고 이뻐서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작은 맹그로브 나무숲도 있고 여기서 사진 찍어도 멋있겠는데요. 여기 모래가 엄청 곱습니다.
여자분들 사진 찍는 데네. 어, CYC비치.
뭐 산호와 물고기가 완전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엄청 이쁜 스노클링 포인트가 바로 다음이니까 여기선 그냥 사진만 찍는 걸로. 여기는 Atwayan비치고 여기서 점심을 먹습니다. 스태프들이 식사를 준비할 때까지 스노클링 실시. 앞팀이 남은 밥을 던져주니 물고기가 모입니다. 식당 왼쪽이 바로 라스 이슬라스 데 코랄 산호 정원입니다. 점심은 필리핀식 전통 요리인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남은 음식은 저 꼬마 차지입니다. 저 여자분 오른쪽에 있는 것이 난파선입니다. 저도 내려가서 선체를 한번 촬영해봅니다. 선체 프레임만 남아서 스켈레톤 난파선이라고 합니다. 선체의 산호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보니까 정면을 찍었어야 했는데 측면만 찍었네요. 이런.
일단 저런 오리발을 쓰면 현지 고수입니다. 움직임 자체가 여유로워 보입니다. 당황하거나 생각이 많으면 뇌의 산소 소비가 늘어나 물속에 오래 못 있습니다. 또한 스켈레톤 난파선은 고기밥 주기에 유명한 명당입니다. 이쁜 열대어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니 왜 오픈 아쿠아리움이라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물고기들은 먹을 게 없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퇴근합니다. 정말 한 마리도 뒤를 돌아보지 않죠? 배에서 내려서 헤엄쳐 저 카르스트 언덕을 넘으면 바라쿠다 호수를 만나게 됩니다. 예전에 바라쿠다 한 마리가 살고 있어 바라쿠다 호수라고 불렀는데 더 이상 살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바라쿠다가 없다는 건 우리만의 비밀. 호수는 담수 칠십 퍼센트, 해수 삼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라쿠다 호수의 관람 포인트. 첫 번째, 날카로운 석회암 바위와 절벽이 물속 아래에서도 이어져 있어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줍니다. 두 번째, thermocline 수온 약층 경험. 수심 십이 미터 전후에서 담수와 해수가 섞이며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해수는 깊은 곳에서 삼십팔 도씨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 다이버들은 물속에서 계절이 바뀌는 듯한 경험이라 표현합니다. 제가 진짜 뜨거운 물이 나오는지 확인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뜨거운데요, 여기? 실제 육 점 사 미터 지점에서도 뜨거운 해수가 솟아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투어 장소로 이동합니다. 이 남미분 진짜 모델 같았어요. 마지막 투어 장소는 필리핀에서 가장 깨끗한 호수로 불리는 까양안 호수입니다. 두 섬을 지나가는 풍경조차 신비스럽습니다. 배에서 내리면 이런 분위기 있는 나무 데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운 좋게 야생 원숭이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Wild monkey요? 어.
이분들이 팔라완 북부 코론 지역의 원주민 딱반화족입니다. 이들은 살면서 호수와 주변 관광지를 관리 보호하고 있습니다.
스피커로 사운드 안 되고, 프리다이빙 안 되고, being your life jacket 입어야 되고, insurance, we have no.
이곳은 딱반화족에게는 단순 관광지가 아닌 신성한 곳입니다. 이천일 년 필리핀 정부로부터 코론섬과 주변 바다에 대한 토지 해양 권리를 인정받았습니다. 관람 포인트 첫 번째, 삼백육십칠 개의 계단이 간단한 하이킹 느낌을 줍니다. 이 부분이 제일 고비긴 한데요. 뭐 테베스산에 비하면 이건 식은 죽 먹기죠? 여기까지만 오면 내리막길입니다. 관람 포인트 두 번째, 중간에 조그만 동굴이 있습니다. 관람 포인트 세 번째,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바다 풍경 아름답습니다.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 됩니다. 이곳은 그들의 조상과 영혼이 깃든 장소로 오랫동안 외부인들의 출입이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 최고 맑은 호수라고 하기엔 트윈라군과도 별 차이가 없어 보여서 가이드에게 물어보니 최근 태풍으로 지금은 좀 탁해진 상태라고 합니다. 태풍 직후가 이 정도라면 정말 깨끗했을 것 같습니다. 난간 부분은 물이 얕고 뾰족한 석회암들로 되어 있어 점프는 금지됩니다. 관람 포인트 네 번째, 카르스트 지형이 둘러싼 조용하고 신성한 호수를 느껴보는 것. 딱반화족의 이 신성한 공간에서 혹시 마음의 얼룩 같은 게 있다면 말끔히 씻어내고 오시는 건 어떨지요? 코론의 핵심 관광 아홉 곳 Super Ultimate 투어가 이렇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우와, Super Ultimate 투어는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해서 이렇게 석양이 질 무렵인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정말 거를 게 없는 알찬 투어였습니다. 게다가 점심 만찬까지 포함된 것을 감안하면 우와, 진짜 가성비 투어 맞죠? 코론 핵심 관광 아홉 곳 Super Ultimate 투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럼 또 뵐 수 있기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구독, 좋아요, right now.